하나님만 의지하라 제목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라. 일 절에서 삼 절은 이스라엘과 다메섹 동맹에 대한 심판이고요. 사 절에서 팔 절은 징계를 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바라봄입니다. 십구 절에서 십일 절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이스라엘입니다. 일 절에 보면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다메섹은 수리아, 아람이죠. 아람. 아, 이 히브리어로 아람이라고 그러고, 에, 그 헬라말로는 수리아. 예, 요즘은 뭐라 그러죠? 시리아. 시리아고, 이 다메섹은 오늘날로 말하면 다마스커스. 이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로서 굉장히 예, 그, 그 당시에 무역을 했던 아주 부강한 나라, 그 도시입니다. 그 위에 이제 헤르몬산에서 흘러내리는 예, 아마와강, 또 아화이, 바르발강이라고 하는데, 그 강을 통해서 굉장히 부강했던 나라고, 그 지중해로 흘러들이는 그 무역로를 통해서 굉장히 그 발전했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 아수르라든지 바벨론보다는 좀 덜, 예, 그보다는 좀 강하지 않지만, 그러나 이, 이쪽, 예, 유브라데강 이쪽 건너편에 있는 나라들 중에서는 가장 강한 나라죠. 근데 이 아람 나라가 아, 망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 이 아람 나라는 예, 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한 나라이기 때문에 심판받아서 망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예언대로 앗수르 왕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군대를 이끌고 와서 멸망시키는데요. 열왕기하 십육 장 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구 절. 열왕기하 십육 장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앗수르 청구, 아, 앗수르 군대를 보내달라고 요청을 해서 앗수르 그 디글랏 빌레셀이 올라와 가지고 아람을 쳐서 멸하죠. 그래서 그 다메섹이 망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 이 절에 보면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랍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에브라이, 이 아로, 아로엘, 아로엘은 그 아르논강 중류에 있는 모압의 성읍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국경 근처에 있는 도시인데요. 그 사해로부터 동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위치에 있다고 합니다. 그 아로엘이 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아람의 주요 성읍들이 망하게 되는데, 이 아로엘도 아마 이 아람의 지배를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때 망하게 된다. 삼 절에 보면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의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의 요새. 에브라임은 어디의 수도죠? 북쪽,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의 가장 주된 지파지요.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 가리키고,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니까 이 북쪽 이스라엘과 아람이 연합을 해가지고, 아람 나라가 연합해가지고 유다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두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영광이 사라진 것처럼 아람의 영광도 사라질 것이다. 아람은 이방 나라죠. 완전히 이방 나라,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나라고, 북쪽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지만 타락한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어느 시대나 이렇게 믿음으로 바로 어, 바르게 섬기는 성도들을 이 두 세력이 연합해서 핍박을 합니다. 예, 세상 세력과 타락한 세력이 연합을 해가지고 항상 바르게 섬기는 예, 교회를 핍박하고 그 성도들을 핍박하죠. 이 일제강점기 말에 신사참배를 이스라엘, 저 일본 사람들이 강요를 하게 되는데, 그때 앞장섰던 예, 그 목사들이 일본, 예, 그 일본의 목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본 목사들이 앞잡이가 돼가지고 예, 이, 그 우리나라의 신사참배를 강요하게 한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핍박을 많이 당했는데, 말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세에도 예, 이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 두 세력이 연합해가지고 참교회를 핍박하게 됩니다. 그러나 얼마 아니면 하나님께서 두 세력을 완전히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참교회를 건져내시는 것이죠. 잠깐 이 말세가 되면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도 누가 누가 연합한 거죠? 타락한, 그러니까 이 유대교, 유대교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 빌라도 총독과 연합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셨잖아요. 그와 같이 이 마지막 시대, 이 말세에도 이 세상 세력과 타락한 교회, 기독교가 연합을 해가지고 바르게 섬기는 교회를 핍박할 것인데, 그러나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두 세력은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바르게 섬기는 성도들을 구원해 내실 것입니다. 교회가 승리합니다. 성도가 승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 이 말, 말세를 당해서 그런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심판과 공의만을 믿고 믿음으로 참고 견디며 이겨나가야 되겠습니다. 예, 우리는 내다봐야 돼요. 어느 시, 이 마지막 시대는 반드시 이렇게 에브라임 세력과 아람 세력이 연합해서 남쪽 유다를 공격하는 것처럼 이 마지막 시대에도 그럴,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잠시 후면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두 세력을 심판하시고 성도들을 건져내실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리하리니 마치 추수하는 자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야곱, 야곱은 어디를 가리키죠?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서 약해지고 앗수르 군대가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시, 거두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베어버린다는 겁니다. 베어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듯 찾아내가지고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여러분 이삭 주워보셨어요? <laughs> 우리 어렸을 때 이삭, 고구마 이삭도 주워보고, 예, 나락 베고 나면 이삭 주웠죠?
예, 보리도, 보리 이삭도 줍고 나락도 이삭도 줍고 그랬어요. 우리는 별로 그렇게 부자로 살지 못해가지고 <laughs> 고구마 이삭도 주러 가고 그랬는데, 예, 어쨌든 샅샅이 뒤지잖아요. 이삭을 주울 때. 예, 이제 농사 짓는 사람들이야 다 걷어놔가지고 이게 많이 떨어뜨려 놓은데, 이삭을 줍는 사람들은 샅샅이 예, 이삭을 주워갑니다. 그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에 의해서 이렇게 예, 멸망을 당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육 절에 그러나 그 안에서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를, 두세 개가 남은 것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너덧, 네, 네다섯 개가 남은 같으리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그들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타락하고 세상 세력과 짝하여서 바르게 믿는 남쪽 유다를 공격하고 그 죄로 인해서 그들이 망하지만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노 중에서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래서 거기서 남겨둔다는 거죠. 그 진노 가운데서도 긍휼을 베풀어서 신실한 자들을 남겨두십니다. 남겨두세요. 과일을 딸 때 다 따나요? 우리 옛날에 <laughs> 뭘로 남겨놓으라 그러죠? 까치밥, 까치밥으로 저 높은 데 다, 닿지 않는 것들은 남겨두라 이거예요. 새들이 와서도 먹을 수 있도록. 우리 성경에도 나오죠. 신명기 이십사 장, 신명기 이십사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이십 절, 신명기서 이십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신명기 이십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예. 신명기서 이십사 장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과부와 위하여 남겨두라. 감람나무 열매나 포도나무를 열매를 거둘 때에 그 남았다고 다시 들어가다가 살피지 말라는 거예요. 남겨둔 건 누구를 위해서 남아, 남겨두라고요? 객과 고아와 과부들. 객은 그 나그네들이죠. 나그네들, 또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남겨두라. 그러니까 이제 뭐 과일을 따면 서너 개씩 남겠죠. 그와 같이 남겨두신다는 겁니다.
그 소수를, 그 남은 자들을 남겨두시고 그들을 보호해 주신다. 그래도 그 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도 그렇게 타락했지만 그들 가운데도 믿음을 지키는 신실한 자들이 있다는 거죠. 신실한 자들을 남겨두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존해 주신다. 마지막 시대, 마지막 전쟁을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그러는데 그 전쟁에서도 어, 소수의 생존자가 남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본문에 돌아와서 칠 절, 팔 절에 보면 어, 칠 절부터 보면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이스라엘이 망하는 날에, 망하고 나서 이제 소수가 남게 되는 거죠. 거의 다 망하고 소수만 남게 되는데, 그때 망한 다음에는, 그 전에는 북쪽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도 섬기면서 누구도 섬겼어요? 우상을 섬겼어요. 우상. 우상을 많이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되 우상처럼 섬겼죠. 베델과 단에다가 뭘 만들어 놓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이 너희를 구원해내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거예요. 오늘날도 교회 다니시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사람들 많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 말, 그 영으로 진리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의식적으로 마치 우상에게 우상을 섬기듯이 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북쪽 이스라엘은 그 주위에 많은 우상들을 섬겼어요. 많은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여기 대표적인 우상이 뭐였죠? 여기 아세라, 아세라나 태양상, 아세라상, 태양상 이런 것들이 그, 예, 그 대표적인 우상인데, 그런 우상을 의지하고 그 아세라상이나 태양상은 누가 섬기는 우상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이에요. 세상 사람들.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만 섬겨야 돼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 믿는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는 것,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는 것을, 그것을 의지하고 따라가고 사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우상 안 섬깁니까? 예 해보세요. 우상 안 섬깁니까? <laughs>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는 게 뭐예요? 돈, 또 직장, 부모, 형제, 자매, 뭐 자식. 자식 의지합니까? 여러분들 말년을 자식 의지하고 삽니까? <laughs> 의지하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의지한다고 하면서 실상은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단 말이죠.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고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고 세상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 우상들, 사람이나 돈이나 직장이나 어떤 세력이나 사람이나 이런 것들을 의지하고 간단 말이죠. 하나님도 섬기면서 하나님도 의지한다고 하면서 또 그것들을 우리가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쫄딱 망해, 망하면 그때 누구에게만, 누구에게, 누구만 바라봐요? 하나님만 바라봐요. 하나님의 징계가 올 때는 그런 돈이, 사람이, 어떤 무엇도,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건져내지 못합니다. 그것들이 우리를 보호해주지 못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음을 깨닫고 창조주 되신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께만 돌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고 바라보는 그 우상들을 의지하고 살았는데 망한 후에는 그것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호세아서 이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호세아, 호세아서 이 장 칠 절, 호세아서 이 장 육 절 칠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호세아서 이 장 육 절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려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음란한 여자처럼 세상 것을 바라보고 간다는 거예요. 세상 우상, 세상 직장이 나 먹여 살리지, 세상 돈이 나 먹여 살리지 간다는 걸 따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따라가지 못하도록 뭘 싸요? 가시로, 담으로 길을 막아버립니다. 결국 그거 따라가봤자 소용이 없어요. 따라가도 그들이 우리를 먹여주지 못하고 살려주지 못하는 걸 깨닫게 되고 마침내 누구에게로 돌아와요? 본 남편. 본 남편이 누구예요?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다. 우리도 예, 망하고 날 때, 망한 다음에는 이렇게 하나님께만 예, 돌아온다는 것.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셔서 그것, 그거 따라가면 결국 어떻게 돼요? 망해요, 망해요. 망하는 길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해서 징계를 내려서라도 누구에게로 돌아오게 해요? 하나님께로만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래야 그게 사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을 보겠습니다. 구 절에 보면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수풀속의 처소와 작은 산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무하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가나안 족속들의 그 처소를 황폐케 만든 것처럼 이제는 이스라엘을 앗수르 그 군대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견고한 성읍들이 황폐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예. 이 앗수르, 그 이 북쪽 이스라엘이 누구에 의해서 망하게 되죠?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게 되죠. 예, 앗수르에 의해서 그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를 의지했어요. 어려움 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는 것보다는 누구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앗수르. 앗수르를 믿고 앗수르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의지하던, 그들이 바라보는 앗수르 군대를 보내가지고 그들을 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도 이종하는도다. 이스라엘이 망한 죄가 뭐예요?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그러니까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고 있죠. 입술로는 주여 주고 주여 주여 부르고 있지만 마음은 어디가 있어요? 앗수르가 있어. 앗수르. 세상, 세상, 세상 의지하고 있어요. 세상 돈, 세상 뭐 사람, 세상 세력 의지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서 그들을 징계하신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예, 구원의 하나님이다. 우리를 구원할 자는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예, 하나님이 심판이 임할 때는 사람도 금도 은도 재산도 우리를 건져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견딜 자 아무도 없어요. 우리를 구원할 자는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건 여러분 체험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하나님만 우리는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모시고 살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과만 동행하고 하나님의 그 구원해 주심을 믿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세상 하나님 버리고 잊어버리고 세상 의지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세요. 징계하세요. 능력의 반석, 여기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다. 능력의 반석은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저 예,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시작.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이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네, 능력의 반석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네, 능력의 반석인 그리스도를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네, 우리는 그리스도만 의지해야 됩니다. 네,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나갈 때 누구를 의지하고 나갔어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담대하게 나갈 때 하나님의 능력의 반석이 되주셔서 골리앗을 물리치고 승리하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그 능력의 반석으로부터 생수가 나오고, 예, 그 생수를 마시고 우리가 생명이 살게 됩니다. 예, 누구로부터 생수가 나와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떠나면 안 돼요. 예, 그리스도와 떨어지면 안 돼요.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예, 포도나무에 접붙여 있는 가지처럼 그리스도에게서 떠나지 말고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그가 주시는 그 생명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 생명이 계속 왕성하게 창성하게 살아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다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가지를 이종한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않고 이방 나라의 좋은 나무를, 나무 가지를 갖다가 접붙여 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으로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없어요. 열매를 맺지 못해요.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 갖다가 섬기면 살 수 있어요? 도움 주지 못해요. 오히려 그 우상이 올무와 덫이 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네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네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능력의 반석을 떠나서 이방에 있는 나무를 옮겨다 심고 가지를 갖다가 접붙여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 떠나서 인간이 아무리 살려고 노력해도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근심, 슬픔과 근심의 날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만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찾아야 돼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 떠나서 세상 사람들이 열매 맺는 나무 옮겨다 심고 가지를 갖다 접붙여도 소용없어요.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해도 안 됩니다. 그거 우리가 하나님 떠나서 세상 노력 그만두고 그렇게 하면 결국 슬픔과 근심밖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만 뿌리를 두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참된 만족과 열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구원할 자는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에게 생수를 주시고 생명의 역사를 주실 분은 능력의 반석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망한 죄가 바로 이렇게 세상 세력을 의지하고 참 성도들을 핍박한 죄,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의지하고 그러다 망한 거예요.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반석을 절대 잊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그가 주신 생명의 역사로 다 이겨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북쪽 이스라엘이 아람 나라와 연합해서 남쪽 유다를 침으로 결국 그 아람 나라도 망하고 북쪽 이스라엘도 망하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세상 사람들이 섬기고 의지하는 우상들을 섬기고 세상 것 의지하고 나가다가 하나님이 징계하셔서 그들이 망하게 되는데, 그러나 소수만 남겨두게 될 것이고 그 남은 자들이 결국 하나님께만 돌아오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망하게 됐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 것 가져다가 아무리 힘쓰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슬픔과 근심의 날만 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노력으로 모든 걸 하려고 하는 그 모든 거 다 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능력의 반석으로 힘입어서 그가 주시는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로 말미암아 모든 고난을 이기고 환난을 이기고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